트럼프 대통령이 동남아 태양광 패널에 관세를 매겼습니다. 근데 저는 이 숫자를 처음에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몇 프로냐면요, 3500%, 정확히 말하면 3521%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근데 이게 모든 동남아에서 제조해서 수출하는 태양광 제품까지는 아니고요. 중국 기업이 제조하는 제품에 한해서 이렇게 정확히 관세가 부과가 된 겁니다. 어느 나라를 딱 겨냥을 해서 한 건지는 확실해진 거죠. 이 판단은요, 중국 기업이 동남아시아에서 만든 태양광 패널과 셀 등을 덤핑 가격에 수출하고 중국 정부로부터 이를 상계할 보조금을 받고 있다라는 미국 국무부와 상무부의 판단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중국에서 직접 제조를 해서 수출을 하면 지금 미국에서 관세를 어마어마하게 매기고 있죠. 그래서 그렇게 안 하고 중국 기업이 동남아에서 만들어서 일명 택갈이라고 합니다. 택갈이. 여러분 옛날에 택만 갈아서 이렇게 판매한 거 많이 보셨죠? 그것도 사실 안 되는 건데 이걸 나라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미국에 덤핑을 해서 엄청 싸게 수출을 하고요. 그럼 그 동남아 기업은 이익이 없겠죠. 많이. 엄청 싸게 수출해버리니까. 대신 다시 그 나라한테, 중국한테 보조금을 받아서 그래서 충당하고 있는 구조라는 거예요. 매우 비정상적인 구조죠. 이게 일종의 우회 수출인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상무부가요, 직접 밝혔습니다. 투명한 조사 과정을 통해서 제출된 사실에 근거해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에서 수입된 태양광 셀이 미국 시장에 덤핑이 되고 있으며 이를 상계할 보조금을 받아왔다고 판단했다. 상무부는 상계 관세 조사에서 이들 4개국의 회사들이 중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아온 것을 발견했다. 이 조사는 기업이 국가 보조금을 받았다는 확인 결론을 내린 첫 번째 중 하나다. 라고 이렇게 미국 상무부가 직접 밝혔습니다. 심각하죠, 문제가. 이게 사실 이번에 트럼프가 딱 결정을 트럼프 때 시행해서 내린 건 아니고요. 특별히 이 태양광 제품의 관세를 매겼다는 것이 미국의 태양광 업체들의 모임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미국 태양광 제조업 무역동맹위원회라고 이렇게 그 기관이 있습니다. 기관이라기보다는 단체가 있는데요. 여기서 지난해 4월, 그러니까 2024년 4월에 미국 상무부에 직접 요청을 했습니다. 동남아에 공장을 둔 중국 업체에 대해서 조치를 해달라. 이렇게 청원을 해서요. 1년간 조사 끝에 지금 이렇게 나온 겁니다. 트럼프로 정권이 바뀌니까 결정이 딱 내려진 거예요. 심지어 이 미국 태양광 제조업 무역동맹위원회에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기업이죠. 한화큐셀의 미국 법인인 한화큐셀 USA, 그리고 퍼스트 솔라, 이런 7개 업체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동남아에서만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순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불과 2, 3일 전의 기사입니다. 한국산 부처 미국행 740억 원어치를 몰래 판 중국 업체가 적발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요. 이게 매트리스예요, 매트리스. 여기 매트리스의 원산지가 한국으로 되어서 미국에 수출이 됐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태양광의 지금 미국의 관세가 3500%, 이제 새로 매기는 3521%라고 했죠. 근데 이미 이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요, 반덤핑 관세가 이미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중국에 최고 1731%를 매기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래서 이걸 피하기 위해서 중국산 매트리스를 한국 창고로 들여와서 국내 22개 업체 명의로 원산지 증명서를 허위로 꾸며서 미국에 수출을 한 거예요. 이 22개 업체 어딥니까 도대체? 공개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 업체가 알면서 한 게 뭐냐면요. 우리나라 세관에서는 매트리스 원산지를 중국산으로 제대로 표기를 했어요. 그런데 막상 미국에 나가니까 이게 한국에서 생산해서 수출을 한 것처럼 위조한 서류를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수출된 매트리스가 최근 1년간요, 1년간 120만 개라고 합니다. 약 120만 개. 엄청난 숫자 아닙니까? 돈으로 따지면 740억 원. 어마어마하죠. 심지어 매트리스뿐만이 아니에요. 2차전지, 핫했던 그 2차전지 양극재를 한국에 들여와서 포장지만 한국산으로 바꾸고 CCTV 부품 같은 것도 한국산으로 바꿔가지고 한국으로 들여와서 조립을 해서 한국산으로 택갈이해서 또 미국에 수출하고, 이게 여러분 3월까지, 그러니까 이 올해 3월까지 적발이 된 게 작년에 이미 절반 액수를 이미 넘었다고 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당연히 미국이 엄청난 관세를 매기면서 그 나라 하나를 지금 틀어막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도 했다가 지금 90일간 기본 관세를 일단은 유예를 했죠. 그래서 어떻게든 어떤 방식으로든 우회 수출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우회 수출 국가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정말 막아야 되는 거고요. 제발 이 대기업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택갈이 하고 있는 기업들 정신 차리시고 이런 곳에 협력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얼마 전에 중국 주석인 그 핑진씨가요, 베트남에 다녀왔다라고 제가 지지난 영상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에 그 나라에서 제시한 공동 발표문, 뭐 함께 연대해서 미국에 대항하자, 뭐 그런 문구가 있었어요. 그쪽 나라에서 이제 한 건데 베트남이 이거를 단독으로 빼버렸다라고 소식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거기서부터 살짝 눈치가 있었죠. 아, 베트남 얘네 미국에 붙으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눈치가 조금 있었는데 <laughs> 아주 그 중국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개망신이었죠. 완전히 저자세 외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핑진시가 다녀오고 나서 22일, 약 이틀 전에요. 베트남은 미국의 요구를 따라서 중국 제품의 우회 수출 차단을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베트남. 참 진짜 말씀드렸다시피 핑진시가 거기까지 가서 아주 저자세 외교, 원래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중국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공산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미국과 함께 하기로 스탠스를 약간은 옮긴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정도면 꽤 많이 옮긴 것 같아요. 약간이 아니라 꽤 많이 옮긴 것 같고요. 산업무역부와 세관 등 관련 기관 공무원들은 중국산 제품을 베트남으로 들여와서 베트남산으로 생산국 표시를 바꿔 미국으로 수출하는 불법 환적 행위를 막기 위한 감독 검사를 강화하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나온 우리나라의 매트리스 사례랑 똑같죠? 똑같습니다. 베트남으로 들여와서 생산국 표시를 바꿔서 다시 미국으로 수출하는 이 수법. 앞에서 나온 매트리스랑 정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택갈이에요. 택갈이. 이것도. 제품은 똑같은데 택만 갈아서 미국에 수출을 하는 거죠. 이게 왜 그들이 이렇게까지 하냐면 미국이 지금 전 세계의 제1의 시장이고요. 그리고 그 나라, 저 중국이 중국의 가장 큰 고객은 사실 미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장 큰 시장이 없어진다는 거는 그들의 경제가 지금 엄청나게 안 좋습니다, 여러분. 휘청휘청 하는데요. 여기서 만약 미국이 더 크게 이런 관세나 이런 것들을 하면 더 크게 휘청이고요. 정말 나라 전체가 내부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다다르게 된다는 겁니다. 미국이 수입 안 하면요, 그 나라는 엄청 힘들어지는 거예요. 거의 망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베트남에게 46% 관세를 하기로 했거든요. 46%요. 우리나라는 지금 10% 기본 관세고 이 46%를 예고를 한 거예요. 특히 베트남을 꼭 집어서. 왜냐하면 베트남이 중국의 우회 수출에 아주 전초 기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콕 집어서 말을 한 거고, 트럼프가 베트남 정부에게 요구를 한 게 있어요. 너네 이거 46% 힘들 거다. 힘든데 이거 받기 싫으면 중국 제품 우회 수출 너네 정부 입장에서 근절해라 라고 이렇게 트럼프가 요구를 했습니다. 거기에 부응을 한 겁니다. 지금 베트남이 잘 부응한 겁니다. <laughs> 아니, 공산국가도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디에 붙어야 되는지 굳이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풀어서 말을 하는 게 시간이 아까울 정도입니다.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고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범인입니다. 지금은요. 지금은 안보도 미국이고요. 경제도 미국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 그게 범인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지금 다른 제3국에 대해서 중국은 어떤 태도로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참 뻔뻔합니다. 아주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미국과 협상을 할 시에는 보복을 하겠다. <laughs> 보복을 하겠답니다. 이런 식으로까지 말을 하는 중국입니다. 정확히는 중국 상무부 대변인이 발표한 입장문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자신의 단기적 이익을 위해 타인의 이익을 훼손함으로써 이른바 면제를 받는 것은 호랑이에게 가죽을 요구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무모한 일이라는 거죠. 결국에는 실패할 수 없다. 이렇게 중국 상무부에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호랑이에게 가죽을 요구하는 거래요. 이게 단기적 이익을 위해서 타인의 이익을 훼손하는 게 <laughs> 타인의 이익은 무슨 뭐 타인의 이익입니까? 본인의 이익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는 어떤 국가가 우리의 이익을 희생한 대가로 미국과의 거래를 달성하는 것에 대해서 단호히 반대한다. 만약 이런 상황이 나타나면 우리는 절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고 대등하게 반격 조치를 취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지금 중국입니다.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나라가 도대체 그동안 있었던 그 무역 전쟁이나 뭐 이런 게 많이 있었지만 트럼프 일기 때도 있었죠. 그런데 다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과연 그런 세계 뒤에서 뭔가 조작을 한다거나 그런 나라가 어딘지는 다 드러났었습니다. 그리고 블룸버그 통신이 발표한 건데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70여 개 국가 관세 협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두 번째로 오늘 하나요? 아, 잠깐만요. 24일이니까 이제 미국 시간으로 한 이틀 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틀 뒤쯤에 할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가 두 번째고요. 일본이 첫 번째였습니다. 우리나라 대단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미국과 협상을 하는 우선 협상국에 선정이 돼서 하고 있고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70여 개 국과 관세 협상을 하고 있어요. 70여 개국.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거를 요구할 것인가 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예측뿐만 아니라 거의 뭐 사실적으로 드러난 건데요. 중국의 제조 역량을 제한하는 조치를 요구할 거다라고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제조 역량을 제한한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중국 너네 지금 세계 공장이라고 불리죠. 중국이. 그거는 사실입니다. 제조업이 거의 뭐 중국에서 거의 다 제조를 해서 전 세계로 수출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제조 역량 자체를 제한해버리는 조치. 즉 수입을 안 하면 미국이 수입을 안 하고 시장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않게 되면 중국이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중국이 이 트럼프의 관세를 우회할 방법을 무력화시키려는 조치가 바로 이번에 70여 개국과 협상을 하는 겁니다. 트럼프가 사실 일기 때 실수한 게 있어요. 중국만 제재를 했습니다. 중국만 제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베트남 쪽이나 캐나다나 멕시코나 이런 쪽에 중국이 우회 수출의 그 노하우가 엄청 많이 쌓인 거예요. 지금 이렇게 드러나고 있죠. 우리나라도 뭐 매트리스 이런 것도 있고 드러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 트럼프 일기 때요, 이 우회 수출을 막지 못해가지고 지금까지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 그래서 트럼프가 사실 그 나라에 대한 관세는 당연한 거고 이 우회 수출을 막기 위한 노력을 엄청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고위급 그 고문들이 상대국들이랑, 그러니까 중국 말고 다른 70여 개 국가 관세 협상을 할 건데 우리나라도 이제 하는 거죠. 그 대표들에게 이른바 2차 관세 문제를 꺼내들 것이라고도 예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과 긴밀한 관계에 있는 특정 국가들에게서 수입되는 상품들에 대해서 금전적인 제재를 더 강하게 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과 긴밀한 관계에 있는 국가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뭐 베트남, 그리고 뭐 멕시코, 뭐 이런 국가가 대표적으로 뽑혔는데, 중국과 긴밀한 관계에 있는 특정 국가들의 수입 상품에 대해서 이틀 전에 한국의 매트리스가 나왔는데요. 너무나 중국과 관련이 깊은 국가죠. 그게 증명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정말 안 됩니다. 정말 안 되고요. 이거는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이런 2차 관세까지 매기게 되면요, 정말 나라 힘들어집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중국이 도대체 어떤 식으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시선은 정말 다양한데요. 사실 최악의 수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대만 쪽에 좀 더 압박을 가하는 겁니다. 심지어 물리적인 압박까지 가는 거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국내의 문제, 국내의 혼란을 돌리기 위해서는 국외에 하나의 적을 만들어서 거기에 명분을 만들어서 그 적과 함께 싸우는 걸로 이제 국내에 여론을 뭉치게 만드는 그런 수법. 쉽게 말해서 전쟁이죠. 그거를 할 수도 있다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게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심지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이 대만에 대해서 어떻게 더 나갈 것인가에 대한 의견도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게 진짜 실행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 중국 내부도 굉장히 지금 심각하거든요. 여러분 핑진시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그 권위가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고요. 막 국가 그 고위 그 간부들이 막 위치가 바뀌고 있고 그 장유샤라고 하는 그 사람이 점점 권력을 잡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국외에 언론에서 막 보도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결단을 하게 된다면 만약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는 거죠. 이거를 또 어떻게 풀어갈지, 트럼프가 어떻게 풀어갈지 궁금하고요. 팩트는요, 트럼프는 전쟁을 원하지 않아요. 언론에서 많은 사람들이 무슨 트럼프를 전쟁광이나 미치광이처럼 묘사를 하지만 팩트는 트럼프 일기 때 최초로 전 세계에서 전쟁이 없던 대통령이 트럼프 때였습니다. 2기는 뭐 지금 그 전에 이미 시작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어지는 거고, 트럼프는 사실 전쟁을 절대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내부부터 조금씩 무너뜨리는 그런 손자병법식의 그런 전술을 사용하는 대통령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미국이랑 뭐 그런 상황은 그렇고요. 아무래도 지금 뭐 관세가 가장 빅 이슈다 보니까 이런 내용을 좀 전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국내 정치지만 이 국제 정치 안에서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울산도 갔다 왔고 또 오늘도 창원도 갈 건데요. 지방에서 계속 윤어게인 행진이 이어지고 있는데 참 들으면서 그때 나온 소식인데 나경원 의원이 1차에서 떨어졌더라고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안철수, 한동훈, 김문수, 홍준표 중에서 여러분 답이 있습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이렇게 하는 꼴을 보면 답이 있다고 느끼시는 분이 있습니까? 진짜로? 아무리 현실적인 대안을 찾아야 된다라고 곳곳에서 주변에서 많이 이야기하지만 이게 현실적인 대안이 맞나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님이 주장하신 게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는 이 국민의힘 경선에서 과연 이들이 당선이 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당선될 확률도 매우 적지만 이재명을 이길 수 있을까요? 이 네 사람이 이길 확률도 매우 적지만 예를 들어서 당선이 됐어요. 근데 또 탄핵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보장이 아니라 저는 100% 탄핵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누가 나와도요. 그래서 이 경선에 대한 결과에 대한 의구심도 엄청나게 들고 있지만 제가 이 국민의힘 경선에 대해서 말을 안 하는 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할 말이 없어요. 누굴 지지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윤어게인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말씀하신 반국가 세력, 척결, 그리고 선거에 대한 거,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노골적으로 윤석열 지우기를 하면서 참 이 어이가 없는 게 막 탈당해라, 출당시켜야 된다 이런 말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우파 정당이 맞습니까? 국민의힘이 우파 정당이 맞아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이번 경선 결과를 보면서 제가 경선에 대해서 많이 언급 자체를 안 했죠, 거의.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고 싶지가 않아서 안 한 건데, 이 경선 결과를 보면서 진짜 답이 없구나. <laughs> 진짜 답이 없구나라고 다시 한번 더 크게 느끼게 됐습니다. 여조 100으로 해서 했다고 하는데요. 2차에서는 당원 50, 국민 여론조사 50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탈당할 때는 아닙니다. 제가 정말 내는 돈 중에서 가장 아까운 돈이 그 주차 딱지나 이런 거 실수해서 신호 위반이나 속도 위반이나 이런 거 날아와서 돈 내면 너무 아깝죠. 근데 그것보다 더 아까운 게 뭐냐면 국민의힘에 내는 돈이에요. 제가 수년간 국민의힘 당원이었는데 정말 탈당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굴뚝같이 있었는데 왜 안 했냐면 전당대회 이런 거에서 내가 정말 막아야 되는 그거 안 하려고 막는 거죠. 안 한 거죠, 지금까지. 여러분, 그 돈이 제일 아깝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건데요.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요. 자유대학 측에서도 신당 창당을 했다는 소식을 제가 몇 시간 전에 들었어요. 몇 시간 전에. 그래서 그거에 대한 판단은 일단은 조금 더 알아보고 하도록 하고요. 국민의힘에 대한 기대는 많이 저버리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참 복잡하고요. 지치기도 한 상황인데 저는 윤어게인 외치면서 가는 게 결국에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반국가 세력 척결 그리고 선거에 대한 거 이거 안 하면요. 나라 얼마 못 갑니다. <laughs> 지금 건국한 지 얼마나 됐다고 100년도 안 된 이 나라에 이렇게까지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참 안타깝고요. 오늘 계속해서 저는 외칠 겁니다. 결국에는. 그럼에도 계속해서 외칠 겁니다. 윤어게인으로 외칠 거고요. 그렇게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멤버십 많이 광고하고 있습니다. 왜 광고하냐면 이 우파 유튜버들에 대한 그 노골적인 알고리즘 만지기나 너무나 심한 그런 게 계속 드러나요. 왜냐면 저희가 두렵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생태계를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멤버십 가입으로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계좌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라이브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화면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